가족과 예배!
함께하는
빌립이 복음을 전했어요. 빌립이 입을 열어 이 글에서 시작하여 예수를 가르쳐 복음을 전하니 사도행전 8장 35절 말씀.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성경. 으쌰으쌰 예수님의 제자들은 복음을 전했어요. 예수님이 우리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으셨어요. 그리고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이것을 믿으면 구원을 받아요. 제자들이 가는 곳마다 복음이 전해졌어요. 예수님의 제자인 빌립이에요. 빌립도 복음을 전했어요. 으쌰으쌰 열심히 복음을 전했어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면 구원을 받아요. 오늘도 빌립은 열심히 복음을 전했어요. 그때였어요. 천사가 빌립에게 나타났어요. 빌립, 일어나서 남쪽 광야로 가세요. 네, 알겠습니다. 빌립은 천사가 말하는 대로 일어나서 길을 떠났어요. 광야에 도착한 빌립은 그곳에서 에디오피아 사람을 보았어요. 이 사람은 에디오피아 여왕의 신하였어요. 예루살렘에 예배하러 왔다가 돌아가는 길이었어요. 그 신하는 마차에 앉아서 말씀을 읽고 있었어요. 그때 천사가 빌립에게 말했어요. 빌립, 마차에 가까이 다가가세요. 빌립은 천사의 말대로 마차에 다가갔어요. 빌립은 말씀을 읽고 있는 신하에게 물었어요. 지금 읽고 있는 말씀이 무슨 뜻인지 알고 있나요? 그러자 신하가 빌립에게 말했어요. 가르쳐주는 사람이 없어서 잘 모르겠어요. 괜찮으시면 제게 알려주세요. 신하는 궁금했던 말씀을 빌립에게 물었어요. 말씀에 쓰여있는 어린 양은 누구입니까? 빌립은 신하에게 친절하게 가르쳐 주었어요. 어린 양은 예수님을 뜻하는 거예요. 빌립은 신하에게 말씀의 뜻을 가르쳐주고 복음도 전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예수님이 우리 죄를 대신해 십자가에 죽으셨어요. 그리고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영원히 살 수 있어요. 끄덕끄덕 복음을 들은 신하는 너무 기뻤어요. 저도 예수님을 믿겠어요. 빌립과 신하는 마차를 타고 길을 떠났어요. 한참을 가다가 물이 있는 곳을 보았어요. 신하가 빌립에게 말했어요. 보십시오. 여기 물이 있습니다. 저에게 세례를 주세요. 빌립은 마차를 세우고 신하와 함께 물가에 내려갔어요. 빌립은 신하에게 예수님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었어요. 신하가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뚜벅 뚜벅 빌립이 가는 곳마다 복음을 전했어요. 복음은 예수님이 우리 죄를 대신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신 것을 믿으면 구원을 받는다는 기쁜 소식이에요. 우리도 빌립처럼 복음을 전하는 어린이가 되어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빌립이 에디오피아 여왕의 신하에게 예수님을 전했어요. 복음은 예수님이 우리 죄를 대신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신 것을 믿으면 구원을 받는다는 기쁜 소식이에요. 우리도 빌립처럼 친구들에게 복음을 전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